안녕하세요. 저는 아파트의 상가 건물에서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는 30대 여자입니다. 사연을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에겐 잘난 체 심하고 자기 말이 무조건 다 맞다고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신가요? 자기가 얼마나 똑똑하고 현명한지 다른 사람은 다 틀리고 자기 말은 무조건 다 맞다고 하는 사람들, 정말 같이 있으면 신물이 나죠. 그리고 한편으론 그런 사람들을 보고 있자면 참 보는 눈이 좁고 우물안 개구리구나 싶기도 하잖아요. 누구 이야기냐고요? 바로 저의 동서인 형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자기가 가장 똑똑하고 현명하다고 믿는 저희 형님. 옆 사람까지 무시하며 떨어대던 그 끝없는 오만함과 잘난 체가 정말 신물이 날 지경이었는데 결국 그 오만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켰는지 지금부터 그 사연에 대해 얘기해 보려 합니다. 저는 남편과 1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했어요. 양가 부모님 간의 상견례도 무사히 마쳤을 무렵이었습니다. 남편이 제게 결혼 전 자기 형이랑 형수님이랑 같이 식사 한번 하자고 하더군요. 아주버님도 결혼한 지 오래된 건 아니고 저희보다 1년 정도 먼저 결혼을 했다고 했죠. 남편 하는 말이 형수님이랑 저랑 나이가 동갑이라 하면서 동서지간 되는 거니까 앞으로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다고 하더군요. 저도 당연히 가족들 사이인데 잘 지내면 좋잖아요. 게다가 나이도 동갑이라고 하고요. 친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약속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나가게 된 식사 자리, 저는 새 식구가 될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조금 긴장한 채로 약속 장소인 한정식집 룸에 먼저 들어가 있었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아주버님과 형님이 들어왔는데요. 그런데 형님 얼굴이 낯이 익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형님이 먼저 저를 알아봤죠. 어머, 정민주, 웬일이야. <laughs> 네가 여기 왜 있어? 우리 도련님이 결혼할 사람이 너였어? 예비 형님인 강혜숙은 놀랍게도 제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물론 동창이긴 하지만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그저 같은 반을 두어 번 정도 했고 서로 친한 친구가 몇 명 겹치는 정도였죠. 혜숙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유별나게 자기가 주인공이 되어야 직성이 풀리는 아이였습니다. 어머니가 의상 디자이너라고 하고 외동딸인 혜숙이를 애지중지 키웠다고 하더군요. 그 혜숙이는 대학을 졸업하고 어머니가 운영하는 옷가게에서 실장 직함을 달고 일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결혼하고 딱히 일은 하지 않는다고 했죠.
남편과 아주버님은 저희가 동창이라는 사실에 세상 참 좁다고 친구 사이니까 더 잘 지낼 수 있겠다고 신기해했지만 저는 속으로 어쩐지 한숨이 나왔습니다. 혜숙이의 그 피곤한 성격을 대충은 아는데 가족으로 엮이게 되다니 솔직히 썩 달갑진 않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잘난 체 심하고 지 말이 제일 맞다고 하는 그런 애였어요. 혜숙이네 엄마가 치맛바람도 장난 아니라서 학교에서 입김도 심했고요. 그래서인지 혜숙이가 더욱 활개를 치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공부도 썩 잘하지도 못했는데 목소리 제일 크고 나대고 하여튼 저랑은 전혀 결이 안 맞았던 아이였죠. 그리고 제 불길한 예감은 정확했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자마자 10년 전의 피로감이 다시 몰려왔거든요. 혜숙이는 그동안 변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니, 더 심해졌더군요. 민주, 너 여전하네. <laughs> 그때도 조용하고 숫기 없더니. 학원 원장이라고? 그 성격으로 학부모들은 어떻게 돼? 그 말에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무슨요, 형수님. 이 사람 얼마나 싹싹하게 잘하는데요. 에이, 무슨. 내가 얘를 잘 아는데 얘 완전 내성적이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반에 있는 듯 없는 듯 한 그런 스타일? <laughs> 맞지? 민주야, 너 딱 그런 스타일이잖아. 내가 딱 보면 알지. 반면에 나는 워낙 잘 나갔지. 요즘 말로 인싸? 그런 거지. 그래서 우리 엄마 디자이너 샵에서 실장으로 일할 때도 VIP 고객 관리는 다 내 몫이었잖아. 내가 워낙에 붙임성 좋고 성격 좋고 말도 잘하니까. 사실 사회생활을 하려면 나 정도 붙임성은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겠더라고. 혜숙이는 물 만난 고기처럼 신나서 자기 얘기를 늘어놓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이후로 근 10년이 지났으니 저도 성격이 많이 바뀌었고 또 고등학교 때도 지랑 안 친했을 뿐이지 그렇게 조용하고 내성적인 편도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지 마음대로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재단하고 평가하면서 동시에 자기를 올려치는 거죠. 혜숙이는 모든 대화를 나로 시작해서 나로 끝나는 기적의 화법을 구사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남의 이야기에는 관심도 없고 모든 대화의 결론은 자신의 잘남으로 끝이 났거든요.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제 피아노 학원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랬더니 또 옆에서 호들갑을 떨면서 나도 예전에 피아노 쳤잖아. 내가 6살 때 체르니 30번을 떼는 거 보고 선생님이 나보고 한국의 모차르트가 될 거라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래서 피아노 계속했으면 난다긴다 했을 텐데 우리 엄마가 예술 쪽은 힘들다고 나처럼 머리 좋은 애는 경영을 배워야 된다고 해서 그냥 때려쳤지. 내가 계속했으면 독주회도 하고 잘 나가지 않았을까? 근데 뭐 우리 엄마 말이 맞지. 어설프게 피아노 배워서 나중에 그냥 학원이나 차릴 거면 안 하는 게 맞기도 하고 인풋 대비 아웃풋이 너무 별로잖아. 그러면서 제 직업도 좀 까내리더라고요. 마땅한 직업도 없이 엄마 가게에서 일하다가 결혼하자마자 그만두고 집에 있으면서 학원 운영하는 저를 까내리는 그 모습이란 참 어이가 없었죠. 제가 무슨 말을 하든 혜숙이는 나도 예전에로 시작해서 자신의 이야기로 대화를 덮어버렸습니다. 자기 자랑은 물론 남을 가르치려 드는 데에도 거의 병적인 집착을 보였죠. 제가 그날따라 피곤해서 피부 트러블이 좀 올라와 있었는데 혜숙이는 제 얼굴을 빤히 뜯어보더니 민주야, 너 피부 그거 내가 보니까 딱 모낭염이네. 아, 그냥 좀 피곤해서 뾰루지가 난 거야. 무슨 뾰루지? 이렇게 뭘 모른다. 내가 피부관리 관심 많아서 거의 의사 수준으로 알아. 딱 보면 아는데 너 그거 모낭염이야. 내가 말해주는 거 써봐. 그게 직방이야. 라는 식인 거예요. 놀랍게도 이게 그날 하루의 대화였습니다. 혜숙이가 어떤 스타일인지 아시겠죠? 성격 순하고 착한 남편은 옆에서 형수님이 워낙 아는 게 많으시다며 어색하게 웃고 있었고 아주버님은 그저 혜숙이가 뭘 해도 좋은지 허허실실이었죠. 그날 집에 돌아오는데 곱씹을수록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 못해 고등학교 동창에게 전화를 걸어 혜숙이에 대해 물었습니다. 혜숙이를 잘 아는 친구요. 그 친구도 제 말을 듣자마자 아주 질색을 하더군요. 아, 나 걔랑 요즘은 연락 잘 안 하잖아. 아주 지가 세상의 중심이고 지 말이 다 법이야. 눈치도 없어가지고 아무한테나 막 가르치고 다니잖아. 걔가 사회생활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앞뒤 분간도 못하고 그러고 다닌다니까. 평생 지 엄마 가게에서 실장님 소리 들으면서 살아놓으니까 뭘 몰라 얘가. 지가 아는 좁은 세계가 전부인 줄 아는 우물안 개구리지 뭐. 그나저나 너는 어쩌다가 그런 애랑 동서지간이 됐니? 친구들 사이에서도 역시나 평판이 좋지 않더라고요. 좀 짜증나긴 했지만 그렇다고 걔 때문에 결혼을 미룰 수도 없는 노릇이니 최대한 좋게 좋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동서지간이라고 해도 자주 볼 사이도 아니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혜숙이는 임신을 했습니다. 가족 단톡방에 초음파 사진을 올리고 아들 가진 엄마는 이런 게 당기네 라며 유난을 떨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결혼하고 2년이 가깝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저도 남편도 아이를 간절히 원했기에 매달 실망하는 일이 반복될수록 저도 예민해져 갔죠. 그 사실을 알게 된 혜숙이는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걸어 저를 닥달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야, 너 아직도 소식 없어? 내가 뭘 했어? 내가 보니까 너 몸이 너무 차. 손발이 얼음장이잖아. 흑염소 해먹으라니까. 내 말 안 듣지? 나 한약이 잘 안 맞아서 한약 잘 안 먹어. 고집은 내가 먼저 애 낳아봐서 알잖아. 지금 네 처지에 찬물 더운물 가릴 때야? 내가 다 알아서 도와주는 건데. 아휴, 답답해. 그러니까 애가 안 생기지. 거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시댁 식구들 앞에서도 저런 소리를 해대는 겁니다. 어머님, 동서가요. 저렇게 손발이 차서 애 갖겠어요? 제가 좋다고 흑염소 지어 먹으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글쎄 안 먹는다고 버티네요. 그런 식으로 검증되지도 않은 민간요법들을 끝도 없이 알려주었고 제가 거절하면 자기 말을 무시하냐고 버럭 화를 내는 거예요. 진짜 만날 때마다 너무 짜증났는데 심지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다른 친구들에게 제 욕을 그렇게 하고 다녔더군요. 고등학교 동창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민주야, 혜숙이가 너 난임이라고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니더라. 그런 식으로 하니까 애도 안 생긴다면서 자기 얘기도 안 듣고 고집만 세다고 욕 엄청 하고 다닌대. 그 말에 너무 화가 나서 당장 혜숙이에게 전화를 걸어 따져 물었습니다. 내 얘기를 왜 친구들한테 하고 다녀? 내가 애 안 생기는 게 형님이랑 무슨 상관인데. 그러자 혜숙이는 조금도 미안한 기색 없이 도리어 제게 따지는 거예요. 어머, 동서, 친구들끼리 그런 말도 못해? 너는 뭐, 네 친구들한테 내 얘기 안 해? 넌 속도 좁다. 라는데 진짜 속이 부글부글 하더라고요. 정말 상종하기 싫은 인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부로 어지간한 일 아니면 연락도 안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저도 드디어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좀 조용해지려나 싶었더니 혜숙이의 타깃은 임신에서 육아와 교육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민주야, 너 애 낳으면 무조건 모유수유해야 돼. 분유 먹이면 애 머리 나빠져. 너 태교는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알지? 클래식? 그런 거 다 소용없어. 무조건 영어야. 너 피아노 친다고 맨날 시끄럽게 뚱땅거리지 말고 집에서는 영어 CD 틀어놔.
제대로 된 지식도 없이 그저 자기가 하는 게 다 맞는 줄 알고 저렇게 가르쳐대는데 듣고 있다 보면 어이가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지 빼고는 다 바보 멍청인 줄 아는 그 오만함에 정말이지 짜증이 솟구쳤죠. 상대를 말자는 생각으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잘난 해숙이가 주말 저녁에 시댁 식구들을 다 모아놓고 폭탄 선언을 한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 저 효준 씨랑 이혼할 거예요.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남편과 저까지 깜짝 놀랐습니다. 해숙이와 아주버님은 아무 문제 없이 아이도 둘이나 낳고 잘 사는 걸로 알았는데 난데없이 이혼을 선언했으니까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들 아무 문제 없잖아. 그런데 해숙이의 말이 엄청나더라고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진짜 이혼하는 게 아니고요. 서류상 위장이혼할 생각이거든요. 위장이혼? 아, 그런 걸 왜 해? 해숙이는 황당한 말을 하더라고요. 그녀의 말인즉슨 위장이혼을 하면 서류상 해숙이는 한부모 가정이 되는데 그러면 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다는 거예요. 세금 감면과 육아 지원금 등 그런 혜택들을 받겠다는데 그걸 듣는 시부모님도 저도 저희 남편도 어처구니가 없었죠. 한부모 가정을 위한 혜택을 거짓말을 해서라도 받아야 될 만큼 아주버님 내가 사정이 어렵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아주버님도 개인 사업을 하면서 돈을 잘 벌기 때문에 오히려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더 해숙이가 저한테 콧대 높게 군 것도 있습니다. 저희 집보다 훨씬 잘 산다 이거죠. 해외여행도 종종 갔다 오고 갖고 있는 명품도 많고 아주버님 차도 외제차 타고 다닙니다. 그런데 거짓말로 혜택까지 받으려고 위장이혼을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시부모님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절대 안 된다고 했죠. 하지만 해숙이는 생각보다 이런저런 혜택이 많더라고요. 그런 거 똑똑하게 잘 활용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예! 너는 그게 똑똑하고 좋은 생각 같니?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어서 부득이하게 이혼하는 것도 아니고 멀쩡하게 잘 지내면서 고작 그거 혜택 좀 받겠다고 이혼을 하겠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돼? 진짜로 이혼하는 게 아니라 서류상만 하는 거잖아요. 무슨 상관이에요, 어머니. 얘 좀 봐. 아니, 너네가 없이 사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야 되냔 말이야. 요즘 진우 아빠 사업도 솔직히 예전 같지 않잖아요. 돈 좀 아끼면 좋죠. 그렇다고 해서 너네가 돈이 아예 없고 살림살이가 어렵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
제 친구 중에 이혼을 한 친구가 있는데요. 가만 보니 한부모 혜택이 제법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서류상 이혼만 해놓고 그런 혜택은 좀 챙겨받고 나중에 애들 좀 크고 나서는 다시 합치면 되잖아요. 시부모님은 도저히 이해를 못하셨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혜숙이는 이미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남편이 아주버님에게 물어보니 아주버님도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 혜숙이 고집이 장난 아니라서 밀어붙였다고 했습니다. 혜숙이 고집은 세심줄 고집이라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그냥 따라주는 게 속 편하다고 하면서요. 아주버님은 혜숙이 하는 말에는 웬만해선 다 좋다 좋다 하고 따라주는데 하다하다 이제 혜숙이 말 듣고 위장 이혼까지 하는 거죠. 형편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돈도 충분히 있으면서 나라에서 한부모 가정이나 미혼모 가정에게 주는 혜택까지 뺏어 받아 먹으려고 하는 저 파렴치한 속내가 죽었다 깨나도 이해가 안 될 것 같고 진절머리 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쌍심지를 켜고 말려도 결국은 혜숙이가 원하는 대로 아주버님과 혜숙이는 서류상 이혼을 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지만 혜숙이네 돌아가신 아버지도 일명 나일론 환자였다고 하더군요. 보험금 타내려고 상습적으로 병원 입원하는 사람이요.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아프셔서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혜숙이네 집도 어머니가 의상 디자이너 샵 운영하면서 형편이 좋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혜숙이네 아버지는 따로 직업도 없이 가짜로 입원하고 보험금 받아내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법이나 제도를 악용해서 불법적으로 혜택을 뜯어내는데 아주 탁월하다고 했습니다. 부전여전이라고 해야 할지 혜숙이도 딱 그런 스타일이었던 거죠. 어쨌든 그 후 혜숙이는 한부모 가정에 해당하는 여러 혜택을 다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더 어이없는 게 그렇게 좋으면 지 혼자나 하지 그 얄팍한 수를 자꾸만 저한테도 전수하려 드는 거예요. 민주야, 너도 해. 너네는 우리 집처럼 잘 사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거라도 더 야무지게 챙겨야지. 됐어. 나는 그렇게까지 하면서 돈 아끼고 싶지 않아. 솔직히 범법이잖아. 제 말에 혜숙이는 눈이 뒤집어지더라고요. 어머, 무슨 범법이야. 얘 말 이상하게 하네. 솔직히 진짜 이혼 가정도 아니면서 그렇게 하는 건 난 좀 아닌 것 같아. 나한테 자꾸 하라고 강요하지 마. 야, 고상한 척 하지 마. 남들도 다 이렇게 하거든. 오히려 이런 건 삶의 지혜고 노하우라고 하는 거야. 알려줘도 못 써먹는 거 보면 너도 참 어리석다.
그 말에 저도 열받더라고요. 내가 뭐가 어리석다는 거야? 꼭 없는 것들이 쓸데없는 자존심만 내세운다니까. 이런 게 다른 사람은 이런 거 몰라서도 못해. 그 말에 저도 열받아서 그랬죠. 그게 아니라 안 하는 거겠지. 그렇게 거짓말로 꾸며대면서 추접스럽게 살고 싶지 않으니까. 뭐라고? 야, 나 네 형님이야. 말 함부로 하지 마. 그리고 너 형님한테 왜 반말이야? 듣자 듣자 하니까. 아, 이제라도 형님 대접 해드려요. 근데 형님은 무슨. 너 이제 이혼했잖아. 우리 서류상 남남이야. 뭐라고? 이혼했는데 형님은 무슨? 야, 내가 진짜 이혼했냐? 어, 서류상으로 이혼이면 진짜 이혼이지. 나한테도 더 이상 형님 대접 받을 생각하지 마. 그리고 네가 어떻게 살든 그건 너 알아서 하는데 왜 자꾸 나한테 하라 마라 그러는데? 그렇게 좋으면 너나 두 번 세 번 더 이혼해. 남한테 범죄 강요하지 말고. 제 말에 해숙이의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더니 어버버 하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는 그냥 저냥 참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렀는데 지 얘기가 다 옳고 맞아서 가만히 있었는 줄 아나요? 그냥 어디서 개가 짖네 싶고 괜히 입씨름하기 싫어서 참았던 건데 참다 참다 저도 터진 거죠. 제가 저렇게 쏘아붙이니까 어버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분했는지 당장 시부모님께 달려가 제 욕하면서 일러바쳤대요. 하지만 시부모님은 둘째가 틀린 얘기 했느냐고 오히려 제 편을 들어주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숙이라면 죽고 못 사는 아주버님은 제가 했던 말이 기분 나빴는지 저희 남편한테 따졌대요. 재수씨는 아무리 그래도 형님인데 말을 그따위로 하느냐고요. 저희 남편도 기분이 나빠서 형수가 먼저 기분 나쁘게 하지 않았냐고 하면서 형제들끼리 한바탕 싸우게 되었죠. 그러면서 그 사건으로 인해 저희 집과 아주버님네는 인연을 끊다시피 하고 지냈습니다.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간 안 마주치고 사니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 우연히도 주말 저녁에 마트에서 해숙이와 딱 마주친 거예요. 저는 봤지만 못 본 척 카트를 돌려 피하려는데 해숙이가 굳이 제 앞을 막아서며 시비를 걸더군요. 어머, 동서 아니야. 보고도 인사도 안 하네. 마트에 장 보러 왔으면 장이나 보고 가세요. 그러고 저는 지나치려는데 제 뒤통수에 대고 그러는 겁니다. 참나, 야, 너 나한테 열등감 있지? 그 말을 듣는데 제가 살면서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기는 말이었습니다. 뭐라고? 열등감? 내가 너한테? 왜?
제 반응에 혜숙이는 긁히기라도 한 듯 저를 훑어보더니 그러는 겁니다. 솔직히 맞잖아. 우리 집이 너네 집보다 훨씬 잘 살고 우리 남편도 도련님보다 훨씬 능력 있고 무엇보다 내가 너보다 훨씬 예쁘고 똑똑하고 야무지니까. 그래서 괜히 좋은 정보 알려줘도 아득바득거리고 심술 부리는 거 아니야? 다 보이거든. 나 그런 거 되게 잘 알아봐. 저는 정말 한심해서 그 자리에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은 그 모습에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불쌍하더군요. 형님, 아니지. 형님은 무슨. 혜숙아, 너 말끝마다 나 그런 거 되게 잘 알아 그러는데 도대체 네가 뭘 잘한다는 거야? 내 보기엔 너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뭐라고? 열등감은 무슨. 내가 한번 물어보자. 그렇게 잘나고 돈 많은 남편이랑 살면서 뭐가 부족해서 나라에서 주는 돈 몇 푼 받자고 이혼까지 했어? 야, 원래 그런 건 알아보고 이용하는 사람이 득인 거야. 현명한 거고. 저는 그런 혜숙이를 가만히 쳐다보며 조용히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아, 혜숙아, 내가 이제는 너랑 아무 사이 아니라서 참견 안 하려고 했는데 아직도 아무것도 모르면 어떡해. 내가 뭘 몰라? 저는 결국 몇 달 전에 봤던 것을 혜숙이에게 말해주었습니다. 아주버님이랑 어떤 여자랑 데이트하던데? 아주 사이 좋더라고. 아주버님 그 여자랑 재혼할 것 같던데 너 아예 모르는 거지? 그 말에 혜숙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뭐라고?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재혼? 현명 같은 소리 하네. 위장이혼이 너무 길어져서 진짜 이혼이 된 건 아니니? 요새 아주버님 너네 집에 잘 가긴 하니? 그 순간 혜숙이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싹 사라져서는 저만 멍하니 쳐다보더군요. 네, 몇 달 전에 저는 우연히 아주버님을 봤는데 처음 보는 여자랑 팔짱 끼고 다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남편에게 말했고 남편이 아주버님에게 물어봤는데 놀랍게도 아주버님이 요즘 만나는 여자라는 거예요. 완전 그 여자한테 푹 빠졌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될 건 없었습니다. 왜냐면 아주버님은 정말로 서류상 이혼남이잖아요. 위장이혼 기간이 길어지면서 점차 사이가 소원해졌고 그러다가 아주버님은 아예 혜숙이를 정리하고 다른 여자랑 만나고 있었던 겁니다. 당연히 혜숙이는 아예 몰랐던 모양이었고요. 혜숙이가 제 말을 듣고 아주버님 뒤를 캐보니 정말로 아주버님은 그 여자와 아예 재혼까지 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혜숙이는 생 난리를 쳤지만 아주버님은 차갑고 냉정하게 대꾸했다고 하더군요. 우린 법적으로 남남 아니냐고, 당신이 원해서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주지 않았냐고요. 혜숙이는 할 말이 없었겠죠. 자기가 그토록 똑똑하다고 믿으며 혜택 받아먹으려고 위장이혼 한 건데 자기 남편에게는 진짜 이혼의 빌미를 주었으니까요. 그때 서류상 이혼만 하는 거라 제대로 된 재산분할도 없이 그냥 나왔던 건데 결국 이제 와서 보니 혜숙이에겐 유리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혜숙이 주변 누군가가 혜숙이를 위장이혼으로 부정수급을 받고 있다며 신고를 했다고 하더군요. 아마 혜숙이의 잘난 체에 질렸던 주변 사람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부정수급 신고에 결국 혜숙이는 그동안 받았던 혜택을 전부 토해내고 거액의 벌금까지 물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잘난 체하며 저를 가르치려 들던 편법의 여왕 강혜숙. 그렇게 똑똑한 척 아끼려던 돈은 벌금과 환수금으로 다 토해내게 생겼죠. 가짜 이혼이라며 굳게 믿었던 아주버님은 이미 다른 여자와 살림을 차릴 생각이라 다시 합칠 가능성도 없다고 하더군요. 자기가 판 덫에 자기가 완벽하게 걸려든 셈이죠. 자기가 아는 그 얄팍한 편법이 세상의 모든 지혜인 줄 알았던 그 오만함이 결국 자기 발등을 찍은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여전히 제 피아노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면서 제 남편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혜숙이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굳이 알고 싶진 않네요. 진짜 현명하게 사는 지혜는 편법이 아니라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사는 거 아니겠어요? 혜숙이는 아마 평생 그걸 모를 겁니다. 아니, 이제는 그 일을 겪으면서 조금은 깨달았으려나 모르겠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